삼월달 영어 문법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영어 어법 문제고요. 아, 요거 약간 헷갈렸어요. 정답이 여긴데요. 정답이 여긴데, 오, 상당히 헷갈렸습니다. 꽤 많이 헷갈렸고요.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틀렸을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쉽습니다. 의외로. 예, 좀 쉬운 얘기를, 이유, 이유를 좀 이따 말씀 좀 드릴게요. 음, 일단은 우리가 이제 어법 문제 들어가면서요. 뭐 바로 시작을 해보죠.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요. 정체 파악하십시다. 이런 얘기였어요. 정체 파악하십시다. 네, 정체 파악하십시다. 이런 얘기였었죠. 자, 이 that은 뭔가요? that은 전치사, 뭐, 아, 전치사는 뭐래. that이 나왔는데, 앞에 이제 before라는 단어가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되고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음속에 있다 보니까 전치사란 말이 나온 거, 나오는 것 같아요. 어, that은요. 크게 시험에 나오는 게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이제 뭐 다른 패턴이 없다는 건 아니고요. 가장 많이 문법 문제에 나오는 패턴이 관계 대명사로서의 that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로서의 that이 나오죠. 어, 다른 패턴이라고 한다면 뭐 가주어, 진주어 뭐 이런 것도 나올 테고, 대명사 that도 당연히 나오고요. 네, 관계대명사와 접속사 패턴에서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런 패턴들은 이제 당연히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죠. 관계대명사는 뒤에 반드시 불완전문이 나온다. 접속사는 that절이 접속사로 쓰이면은 that이 접속사는 뒤에 반드시 완전문이 나온다. 요 정도 지식은 있어야 우리가 정체 파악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that이 이게 전치사냐 관계대명사냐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당연히 어디로 갑니까? 뒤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풀이의 과정입니다. 정체 파악은 일단 경우의 수는 요 정도 돼요. 이 문제의 경우의 수는 관계대명사, 접속사 뭐 이 정도, 경우의 수가 이 정도 될 텐데요. 근데 이제 이것들이 진짜로 불완전하냐 완전하냐 이런 걸 이제 확인해 줘야 될 거잖아요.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뒤로 간다. 예, 뒤에서부터 출발하자. 예, 보겠습니다. 우리는요, would 뭐뭐 할 거예요. 조동사니까 뒤쪽에 동사 원형 나오겠죠? Unmistakably 얘는 부사니까 일단 빼고요. recognize 동사 나왔네요. 여기까지죠? Would unmistakably recognize 여기까지가 동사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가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쭉 연결해가지고 여기까지가 지금 동사예요. 주어 동사 나왔어요. 우리는 아마도요, mistake가 실수잖아요. 그러니까 unmistakably니까 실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알아볼 겁니다. 오늘날 알아볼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실수가 없어요. 반드시 우리는 알아보게 될 거예요. 우리는 인식하게 될 겁니다. 과학이라고 인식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문장은 어떤 문제가 생겼니? 목적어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세요. 우리는 인식할 거야. 깨달을 거야. 알아볼 거야.
As science, 과학이라고 우리는 인식할 거야. 과학이라고 인식할 거야. 지금은 이제 영어 말하는 거 아니에요? 국어 문제죠? 우리는 과학이라고 인식할 거야. 뭘? 뭐, 아니, 뭘 과학이라고 인식할 거니? 없죠? 명백하게 목적어 빠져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거 명백하게 불완전문이구나. 이런 생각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따라왔죠? 목적어가 없어요. 명백하게 불완전문이에요. 그럼 생각해봐. 뒷문장이 불완전이야. 그럼 이 that은 뭐니? 관계대명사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정체 파악. 여기서 이제 정체 파악이 완성이 된 거죠. 이 that은 현재 관계대명사다. 근데 관계대명사가 반드시 맞아요? 아니면 아닌데 관계대명사 that인 것처럼 함정 팔 수 있어요. 함정 팔 수 있잖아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거 아닐 수 있는 겁니다. 뭐 관계대명사네. 현재까지는 맞았나 봐. 이러지 말라는 거죠. 관계대명사 아닐 수 있으니까 추가 확인이 필요하죠. 자, 이제 그 다음 과정을 가볼까요? 그 다음 과정. 뒷부분 확인했어요. 그래가지고 정체 파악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that은 관계대명사다. 그러면 그 다음 과정으로 어디 가야 돼요? 이제 앞으로 가야지. 당연히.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갈 때는 당연히 어디로 갑니까? 아, 뭐 계속해서 나왔던 얘기인데 동사가 문제다. 동사 여부를 확인해야 된다. 그러면 주어부터 봐야 되니까 맨 앞으로 가는 거예요. 이 케이스는. 그런데 그 외의 케이스는요. 이제 요령이에요. 내 요령인데 원칙 아니야. 뭐 이런 거 가지고 원칙이라고 하겠어요. 나만의 요령인데 어, 이 요령이 이제 익혀가지고 자기한테 잘 맞는 사람은요, 도움 꽤 많이 받을 겁니다. 안 맞으면요, 자기 방식 사용해도 돼요. 아무 상관없어요. 가는 뭐 방향성이야. 자기 뭐 개성대로 하는 거죠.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게 마음이 편해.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다만 이제 그 케이스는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빠른 독해 가능하셔야 되겠죠. 어쨌든 앞으로 가는데 저만의 노하우예요. 저의 노하우고요. 이런 노하우를 쓰는 분들이 뭐 다 뭐 대한민국의 국민이 오천오백만인데 당연히 또 있겠죠. 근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한 뭐 세 개에서 네 단어 정도 먼저 봅니다. 저만의 노하우예요. 저만의 노하우. 그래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이제 여기 뒤에 불완전문 알아냈으니까 뒤에 거 지울게요. 깔끔하게 요렇게 해서 역으로 하나, 둘, 셋, 넷. 요 정도 먼저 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작을 했어. 그랬더니 첫 단어가 before야. before. before라는 단어가 쫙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정, 이게 정체가 뭐였어? 방금 전에 관계대명사였잖아. 그러면 관계대명사 앞에 지금 전치사 쓴 거 아닙니까? 내 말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이거 정확하게 말하면요. 이거 접속사예요. 접속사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리고 여기가 동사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 문법 약한 우리 쪼리들 이거 파악 잘 안 될 때 있잖아요. 그죠? 이거 파악 안 되는 거, 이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이거 before 접속사네. 왜냐면 뒤쪽에 여기가 that이 아니라 what절이고 여기가 주어고 appeared가 동사니까 아, 이거 접주동이네. 이거 만약에 판단할 수 있으면요. 영어 문법 문제 안 쫄죠. 당연히. 이거 판단 안 되니까 쪼는 거잖아요, 우리. 그래서 이런 양반들한테 제가 도움드리는 가장 큰 뭐 노하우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뭐냐면요. 이거 이 자체가 맞냐 틀리냐를 확인만 하자는 거예요. 얘가 야, 얘들아, 이거 관계대명사 what으로 바뀌어야 돼. 왜냐하면 이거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아. 이거 왜 이 that이 주어졌는데 이게 틀린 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파악하기로는 뒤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이거는 관계대명사예요. 백 퍼센트입니다. 뒤에 동사까지 나오고 목적 안 나왔으니까 불완전한 문장, 관계대명사 that이란 말이죠. 근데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지금 뭐가 나왔니? 생각해봐요. 접속사인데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이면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바로 앞에 뭐가 나와야 돼요? 선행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바로 앞에 접속사 나오는 관계대명사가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접속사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얘가 관계대명사니까. 그래서 이 before는 전치사라고 이해하는 겁니다. before는요. before that, 그 이전에 해가지고 명사만 써도 돼요. 이때 전치사겠죠? 또는 before I met her, 내가 그녀를 만나기 전에 해가지고 뒤에 주어 동사를 쓸 수도 있죠. before는 접속사로도 쓰고 전치사로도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before가 전치사냐 접속사냐 한 방에 보자마자 알 수 있다? 아니요. 그런 거 몰라요. 뒤쪽에 동사까지 확인해야 나중에 이제 접속사라는 걸 알게 되는데 어쨌든 간에 다시 돌아와서 여기까지 안 갔어요. 또 막 찾아보면서 막 그러지 마세요. 여기까지 안 갔어요, 여러분. 문제 푸는 과정 중입니다. 현재 관계대명사 that이라는 건 확인했어. 관계대명사 앞에 접속사 이런 거 절대 못 나와. 관계대명사 앞에는 전치사는 나올 수 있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나옵니다. 전치사 관대. 그래서 우리 맨날 보는 거 in which, of which 이런 거 맨날 되는 거예요. 전치사 더하기 관대 가능하거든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전치사 더하기 관대, 어 이거 전치사 더하기 관대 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중학교 이 학년 때 변수로 뭘 가르쳐 줍니까? 야, 전치사 더하기 관대 in which는 가능한데 있잖아. 관계대명사 that은 이렇게 쓰면 틀려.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전치사를 쓰면 틀려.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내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이거예요. 전- 관계대명사라는 게 이 that이 확인이 됐습니다. 관계대명사라는 게 확인이 됐어. 바로 앞에 있는 단어 이제 두세 단어 이제 앞으로 가는 거야. 저만의 노하우라 그랬어요. 바로 앞으로 가자. 한 두어 단어 먼저 앞으로 가는 겁니다. 갔더니 첫 단어가 before야. 어? 전치사다. 전치사 관대다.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거 생각난다. 전치사 관대인데 뭔가 이상해. before which는 가능하거든. 마치 of which 가능한 것처럼 전치사 더하기 which는 가능해. 그러나 전치사 더하기 뭐는 절대 안 된다. 관계대명사 that은 절대 안 된다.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관계대명사라는 게 확인되는 순간 전치사 관대 전치사 다음에 관대 that을 썼다고? 이상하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을 오 번이라고 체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쉬워집니다. 굉장히 쉬워지는데요. 여기서부터 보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제 문장 시작이죠. 여기서부터 보면요, 여러분 해석도 안 돼요, 이거. 우리 쪼리들은 이거 해석도 안 돼요, 해석도. 그러면서 막 어, 얘들아 뭐 이거 뭐 이게 뭐 수백 년인데 뭐 이런 거 before 뭐 나오면은 뭐뭐 할 때까지 뭐 수백 년 뭐 이런 뜻이야 뭐 이거 외우고 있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독해 문제 아니잖아. 지금 문법 문제인데 여기서부터 하면요 겁나 헷갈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답은 굉장히 간단하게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사용한 문법은 지금 뭐뭐 있죠, 여러분? 뒤쪽이 불완전문이다. 동사 인식하다는 있는데 뭘 인식했는지 목적어가 없다. 불완전문이다. 불완전문이기 때문에 얘는 관계대명사 that이다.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이죠. 바로 앞으로 가봤다. 이거는 중이 뭐 노하우입니다. 네, 노하우니까 이거 중이 수준도 안 되는 거죠. 원칙 아니에요. 노하우예요. 문법 문제 이렇게 푸니까 잘 풀리더라. 경험적으로 내가 해보니까 그렇더라. 그냥 알려드리는 거고요. 받아들이고 싶으신 분 한번 해보시고 익숙해지면 도움 많이 됩니다. 익숙하지 않아질 것 같은 분들은요, 하던 대로 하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주 하시면 되는 거니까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얘들아. 이거 뭐 원칙이야, 뭐 비법이야 이런 얘기 안 합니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자기한테 맞으면 장땡인 거죠. 그래서 바로 앞으로 갔어. 그랬더니 뭐가 보이니? 전치사가 있어. 어? 전치사 관대. 지금 설명 다시 하는 거예요. 마무리로. 시간이 많이 안 지났으니까. 전치사 관대야. 근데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뭘 배우니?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전치사를 쓰면 틀립니다. 이거 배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틀렸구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고치면, 나중에 고치면 뭐 이게 이제 관계대명사 what인데 이유는 뭐가 어쩌고 저쩌고 나옵니다. 이거는 지금 십일 분이거든요. 보니까 십오 분 지나면은 <laughs> 영상 올리는데 약간 뭐, 고- 뭐 피곤한데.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 이제 오 번이 답이다. 이거 틀렸다. 알아내는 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풀어요. 어, 이거 뭐 정체 파악했는데 뭐, 뭐가 문제야. 이대로 하면 되는 거지. 의외로 쉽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거를 갖다가 이제 제대로 하면 시험 문제에서 수능에서 제대로 해야 된다는 뭐 법칙은 없잖아요. 우리는 노하우로 이렇게 풀었어요. 깔끔하게 중학교 이 학년 거 가져와가지고 제대로 하면 어떻게 하는지, 제대로 하면 어떻게 하는지 추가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우리 쪼리들 쫄지 마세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고요. 지금 이 문제 겁나 헷갈리는 문제였겠지만 중학교 이 학년 수준 가지고 다 끝납니다. 진짜입니다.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니까요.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절대 쫄지 말고 싸워보세요. 나태한 자신과 싸워보시고요. 두려운 자신과 싸워보세요. 두렵지만 싸우십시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셨죠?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힘내요. 자, 쫄지 마.